경기도 여주시와 화성시, 오산시에 이어 북부 지역에는 동두천시에 네 번째 반려동물 테마파크가 들어섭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경기 북부의 생활 인프라 확충을 위해 관광자원과 연계한 반려동물 복합 문화공간을 만들겠다고 발표한 건데요. 내년 9월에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해 오는 2027년에는 문을 열 예정입니다. 보도에 권석화 기자입니다.
경기북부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지로 동두천시가 선정됐습니다. 경기도 동부권 여주시, 서부권 화성시, 남부권 오산시에 이어 네 번째 반려동물 테마파크입니다. 내년 9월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해 오는 2027년 문을 열 예정입니다.
반려동물과 사람이 함께하는 경기도의 대표 반려동물 테마파크 경기 북부 반려마루는 동두천시에 조성합니다. 총사업비 150억 원 규모로 경기 북부의 관광자원과 연계한 반려동물 복합 문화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앞서 도는 반려동물 공간에 대한 수요 충족과 경기 북부 지역의 관광 인프라 확충을 위해 지난해 11월부터 북부 10개 시군을 대상으로 사전 수요 조사를 실시하고 의견을 수렴해 왔습니다. 경기 북부 반려동물 테마파크는 반려동물 놀이터와 산책로, 입양센터 등 필수적인 반려동물 시설뿐만 아니라 캠핑장과 카페테리아, 야외 공연장 등 다양한 연계시설도 포함해 비반려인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됩니다. 반려동물의 복지와 건강을 위한 의료시설과 미용시설, 장기 체류가 가능한 호텔과 유치원도 들어섭니다. 도는 반려동물 테마파크 외에도 구리와 포천, 파주 등 경기 북부 4개 시군에 지역 특화형 반려동물 친화 공간을 조성할 계획인데 내년부터 각 시군별로 20억 원씩 모두 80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